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기 위하여, 위하여 참석하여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또, 어, 학운협이 출범해서부터 어, 매년 역대 회장님을 역임해 주신 전임 회장님들과 특히 십오 대 때 학운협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신 정성길 부장님, 그리고 이하 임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고양시 학교 발전을 위하여 만들어진 학운협이 벌써 십육 년째를 맞이하였습니다. 지난 십오 년 동안 여러 가지 공과 과가 있었지만 매년 가야 할 길을 한 걸음씩 내딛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올해도 역시 우리 학운협이 모든 학교 운영위원님들과 함께 크게 한 걸음 내딛어 보고자 합니다. 세계의 교육 환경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. 또 우리 아이들의 교육 환경도 끊임없이 변화되고 있습니다. 이러한, 이렇게 변화되는 교육 환경 속에서 우리 학교의 운영위원님들도 또 우리 학운협도 변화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학운협은 학교 현장, 학교 현장의 목소리를 잘 듣고 그것들을 교육청과 또 고양시에 잘 전달하고 전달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어떤 방향으로 교육정책이 시행이 되고 있는지 저희들이 잘 이해하고 학교 현장에 잘 녹아들 수 있도록 그 역할을 다하겠습니다. 올 한 해, 올 한 해 동안 운영위원님들을 모시고 크고 작은 행사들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은 다음 세대의 세상을 이끌어갈 우리 아이들보다 앞설 수는 없습니다. 우리 학운협은 올 한 해 학운협 조직을 위해서도 아니고 또 운영위원들의 필요에 의해서도 아닌 오직 학생들을 위해서 존재하고 일하고 노력하겠습니다. 절대 우리 아집과 이익을 학생들의 행복과 권리와 또 학생들의 미래보다 우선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이 올 한 해 동안 우리 십육 대 학운협이 가야 할 옳은 한 걸음이 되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열심히 그것들을 향해 열심히 뛰어가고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옆에서 지켜봐 주시고 잘하는 부분이 있으면 칭찬해 주시고 또 못하는 부분이 있으면 잘 지도를 해 주십시오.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잘 귀, 어, 귀를 잘 기울이고, 어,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자리에 참석하여 주신 모든 운영위원님들과 또, 어, 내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